아유, 여러분 죄송합니다. 전기가 갑자기 나가는 바람에 컴퓨터가 연결이 끊겼어.
이거 저거 한번 내려봐. 내려 이거?
버퍼링도 버퍼링인데 일단 다시 연결했으니까 차분한 마음으로
그 혼자 못합니다. 안에
다시 한번
같이 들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실장님 모시고 계속
같이 됩니다. 같이.
아, 같이 들자니까.
완전 혼자 되는.
경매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안 되는데 인터넷?
아, 이제 돼요.
지금 돼요.
방송 한번 잘랐어.
어.
안 햇빛 잘 나온다.
아이고.
거기
종이 택배 있잖아.
좀 쌌다. 아, 진짜.
커피 타고 아니면 음료수 한 잔 줄라 그랬는데 나는. 커피 드셔요?
던질 거 예, 예.
예?
엄청 완전한 거. 그 이십칠만 원. 이거 그거는 이천오백.
자, 이거 죄송합니다. 죄송하고요. 어쨌든 그, 아, 이거 한참 분위기가 무르익었는데 어떻게 컴퓨터가 갑자기 전원을 한번 잘못 체크하는 바람에 오늘 그 물건이, 예, 너무 좋은 게 많아서 조금 이렇게 자랑 좀 하겠습니다. 어쨌든. 자, 수리는 없고요. 자, 일단 야, 이거 사발로 보기는 작고 완으로 보기는 크고, 아이 재밌네 이거.
팔천 원에 물고기.
음. 도안도 재밌고요. 자, 일단 사이즈는 십오. 자, 높이는 오 점 오 센티미터. 자, 십오에 높이는 오 점 오 센티미터인데 도안이 정말 재밌네. 도안이 이렇게 보시면 그 물속에서 고기들이 지금 뛰어노는, 고기들이 노닐고 있어요.
방송 체크했나? 응?
어?
방송 체크했냐고.
도안도 재밌고
방송 안 나오던데?
근데
방송, 방송 나와.
아주 완벽합니다. 완벽해. 사이즈도 너무 이쁩니다. 자, 출발은 자, 십만 단위로 갑니다. 상태 완벽하고요. 도안도 아주 백상감으로 정말 잘 들어갔어요. 자, 굿보이. 아이고, 오늘 좋은 거 한참 많은데 이거 참 중간에 한번 방송이 잘려가지고 죄송합니다. 자, 출발은 자, 십만 출발합니다. 조선 초기 사발인데 하여간 이 뭐야 그 안에 이 그 도안이 정말 재밌습니다.
엄청 싸게.
정말 재밌어요. 자, 출발은 자, 십만 단위로 갑니다.
십만 나오시오.
자, 이십만 갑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십만 갑니다. 완벽. 도안이 아주 재밌어요, 진짜. 자, 이십만 갑니다. 좀 사람들 올 때까지 좀 끌자 끌어. <laughs> 자, 이십 갑니다. 자, 이십만. 자, 이십.
뜨겁다.
자, 여러분들이 모일 때까지 가야 되니까 자, 일단 그럼 십오도 한번 찾아볼게요.
왜 감사합니다.
뒤, 뒤쪽 사나 이거.
산게 없어요. 완벽해요. 산게 한 군데도 없습니다. 산기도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좋다니까요. 자, 이십 갑니다. 자, 이십, 이십오만 찾으면서 자, 카운트 한번 해보고요. 최고가, 자, 낙찰, 유찰, 자, 결정합니다. 자, 카운트 들어갑니다.
템 카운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땡!
이거 어디 내가 그거야. 오십만 줬어.
예, 유 없습니다.
십팔만 나왔어.
십팔.
자, 십팔만 원에 유찰합니다.
유찰, 유찰.
이십오만 원이래요. 죄송합니다.
십구만까지 나왔는데.
하면 돼. 유찰.
이거 여기 사장님이 며칠 전에 이십칠만 원 주셨어요.
이십만 나왔어.
이십칠만 원.
그것도 스스로 오 퍼센트 붙여갖고.
예, 그것도 구매 수수료까지 붙었대요. 그러니까 산 가격만 나오면 드릴게요. 근데 제가 지금 그 갑자기 방송이 끊겨가지고 아까 이렇게 가던 분이 해야 되는데, 야, 이십 나오시고. 야, 어차피 오늘 된 거, 자, 이십오 이상 최고가 낙찰해 드릴게요. 뭐 사장님 뭐 돈 많으시니까. 자, 이십오 이상 최고가 낙찰합니다. 자, 카운트 들어갑니다.
하다 안 했어.
못했죠? 안 나오더라고.
놓치지 마세요. 이런 거 좋다니까요.
안 끊겨갖고.
자, 이십오만 이상 최고가 낙찰합니다.
그러니까 한 뭐 서로야
제 카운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됐어요.
이십만 나오시고요.
나갔어.
하나,
천백이야?
둘, 셋,
내가 천백 찍었다가 <laughs> 지웠다가 다시 천 찍었고.
넷, 다섯,
아,
여섯, 일곱,
이걸 왜
여덟, 아홉, 땡!
이십삼만 나왔는데? 안 돼. 유찰해보세요. 안 된대. 이십오만 쏘게 해야 되냐.
추격자님 이십오만 하신 거예요? 십오만 하신 겁니까?
십오 번입니다.
십오만 원이에요. 이십삼만 안 된대.
죄송합니다. 왜냐하면 하루 만에 이십칠만 원짜리를 이십오만 원 드리는데 거기서 더 싸게 드시려 그러면 못 사요, 여러분들. 자, 이거는 양념단지 이형제. 자, 몇 개만 좀 해드리고 분위기 좀 잡게요, 다시. 자, 일단 이거 자, 만 원부터 자, 텐카운트 최고가 낙찰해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러다 이제 새벽 한 세네 시까지 가겠네 진짜. 자, 양념단지 이형제. 요즘에 막 신작으로 찍어오는 거 아니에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만 원부터 자, 텐카운트 최고가 낙찰합니다. 자, 카운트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땡!
그, 그 하나 먹으러 맞는데, 밑에 거는 진짜 우긴 것 같아.
이건 삼만 원에 공주님께 가고요.
그 맞춘다니까.
자, 이거는 비둘기호. <laughs> 진짜 진짜 재밌습니다. 자, 이것도 굽 보여드릴게요. 비둘기가 아니고 청둥오리냐? 청둥오리 같아요. 아, 진짜 재밌네.
이게 머리가 저쪽으로 가야지. 여기가 꼬리니까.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돼야지.
아이씨, 틀렸지. 얘가 지금 뭘 타고 있잖아.
아, 그런 거야?
어. 자, 이거 이것도 만 원부터 자, 텐카운트 최고가 낙찰합니다. 자, 카운트 들어갑니다.
만 원부터 이것도 텐카운트 최고가 낙찰해드리겠습니다.
아, 좋다.
하나, 둘, 셋,
재밌다.
그 청동오리, 청동오리.
넷,
예, 청둥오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땡!
자, 이만에 자, 공주님 낙찰하고요. 야, 이것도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 자, 외삭이 청채인데, 자, 보시면, 자, 굽도 보여드릴게요. 아, 재밌습니다, 이거 진짜. 자, 이것도 자, 텐 카운트 만 원부터 최고가 낙찰해드립니다. 자, 카운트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만 원부터 텐카운트 최고가 낙찰합니다. 하나,
이거 하나.
둘, 셋,
이 세 개가
넷, 다섯, 여섯,
그렇지, 이런 걸 해야지.
일곱,
그 신작 아니라고 그 그냥.
여덟, 아홉,
그리면 안 돼.
땡.
나중에 이건 안 돼.
까매질 건데.
여기 이만이야?
아니, 안 나왔어.
만 원에 꽃님님 낙찰.
만 원.
야, 여러분들 요거는 진짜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요거. 자, 외사기 호인데요. 뚜껑도 보세요. 정말 이뻐요. 사이즈도 너무 이뻐요. 사이즈도. 뚜껑까지 너무 이뻐. 이거는 한번 잘 닦기만 하면 돼요. 여기는 지금 막 창고에서 막 물건이 나오는 거라. 자, 이것도 진짜 이거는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다 밀, 오늘은 밑줄 좀 아예 늦게 쳐라.
알았어.
너무 늦게 가니까.
버퍼링 때문에 그런 거지.
예. 자, 이것도 자, 만 원부터 자, 텐 카운트 최고가 낙찰 자, 해드립니다. 자, 카운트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이뻐요, 이뻐 진짜. 진짜 외삭인데 아주 이뻐요.
넷,
주인이 아끼던 거.
다섯,
이뻐서 가격.
여섯,
아, 진짜 이쁘네 이거.
일곱,
선 밖으로 밀리셨습니다, 공주님.
여덟, 아홉, 땡. 삼만.
앞에 거 취 이 점 오가 뭐야? 앞에 거 취소하고 이거 이만 오천 원 한다고?
음.
앞에 거 만 원 빼, 그건. 다육사랑님 선 밖으로 삼만 원 밀리셨습니다. 자, 이거는
저는 저것도 이만 원에 공주님께 드리고 그러세요.
예. 아까 그거는 공주님 이만 원에 드릴게요. 이번에 거는 공주님 삼만 낙찰이고 만 오천 원에 드려라. 아까 다른 분이 뭐 이만 원인데 뭐. 방금 전 거보다 이게 훨씬 이뻐요. 근데 요거는 바깥쪽으로는 이상이 없어 보이는데요. 안쪽에 조금 알팀이 있어요. 뚜껑이 안쪽에 알팀이 있어요. 뚜껑이 안쪽에 알팀이 있어요. 좀 글, 글 올려주시고 뚜껑 안쪽에 알팀이 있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마킹도 있고.
아, 이쁘다. 진짜 뚜껑 봐봐 이거 도안. 자, 출발. 자, 만 출발합니다. 텐 카운트 최고가 낙찰 자 해드립니다. 이뻐요 진짜. 카운트 들어갑니다.
이것도 ten 카운트 최고가 낙찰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땡.
자, 최고가는 이제 손이 안 올라오네. 아이고, 이만에 원시인님 낙찰이고 강중근님 삼만 선 밖으로 밀리셨습니다. 자, 이거는 그 석간주. 크, 이쁘다. 석간주 연잎호. 자, 뚜껑까지 이렇게 완벽합니다. 자, 석간주. 어, 이거 쌍화차 연대로 보면 맞을 것 같아요. 호, 아주 이쁘네요. 연잎에 아 진짜 뭘 담아서 쓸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이쁩니다. 자, 이것도 출발은 자, 만 출발. 자, 텐 카운트 최고가 낙찰해드립니다. 자, 카운트 들어갑니다.
내 거만 버퍼링이네.
오늘 틀려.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땡.
이거 안 맞아.
그건 이거, 이거에 있던 거군요.
그럼 안 맞아 없어.
자, 이거는 삼만 원에 공주님 낙찰. 삼만 오천 원이네. 아닌데 뭐
뭐 이거?
삼만 원, 삼만 원.
삼만 원에 공, 아, 뭐 어떻게 된 거요? 이 밑줄은 뭐예요 그러면? 지금 네가 친 밑줄은 아직 안 올라왔잖아. 야, 오늘 진짜 버퍼링이 심하네, 심해. 하겠냐 이거 이거 갖고.
이거 방송 안 되겠는데? 여기서 끊는 게 낫겠는데.
오.
뭐 할 수가 있어요.
글 올려. 오늘 안 되겠다. 어차피 다음번에 야무지게 한번 준비하고. 예, 오늘은 버퍼링이 글 올려. 내 말 해봐야 의미가 없어. 아따, 아까 탄력받아 잘 나가고 있다 한번 진짜 되니까. 오늘 여기서 끝.
저걸 이백 살.
아니, 버퍼링 때문에 안.